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예. 어쨌거나 저쨌거나 이번 한 주가 마감을 했습니다, 여러분. 한 주가 마감을 했고, 오늘 삼성전자 물론 조금 빠졌지만 사실 이번 주, 저번 주 중반부터 이번 주까지 생각하면 상당히 선방을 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제가 아 이제 사실 이게 지표 차트 이게 지금 정말 하루하루 다른 생물과 같아 가지고 오늘 이제 이번 주 마감을 했기 때문에 어, 코스피와 함께 오늘 한번 뭐 카카오까지 한번 쫙 에스케이 하이닉스 카카오까지 한번 심층 분석, 예, 주봉, 일봉, 주봉, 주봉을 마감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어떤 변화가 있는지, 어떤 걸 체크해야 되는지 여러분들하고 함께 한번 고퀄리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아, 우리가 이제 코스피를 좀 볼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 코스피. 자, 코스피 일봉 차트입니다, 여러분. 코스피 일봉 차트. 자, 오늘 코스피 일봉 차트 보면 어떻습니까? 계속, 예, 저번 주부터 후반부터 좋아가지고 쭉 올 계속 상승, 오일선 타고 쭉 상승하다가, 예, 코스피 일봉으로 육십일선도 돌파시키고 오늘 오일선 위에 있는 모습이에요. 사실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코스피, 예, 상당히 보기가 좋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추세는 하락하는 추세이긴 한데, 여러분 보시면 하락하는 추세인데 이게 아래로 하, 아래로 계속 흘러내리는 하락이 아니라 삼성전자 같은 경우 어떻게 바닥을 다지는 모습이지 않습니까? 이 코스피도 마찬가지로 이제 뭔가가 어 좀 새로운 전환. 자, 여기서 여기서 또 우리가 뭘 봐야 되냐면, 여기서 어 코스피가 바닥을 다지는 모양인데요. 뭐 새롭게 좀 상승할 것 같은데요. 자, 여기서 상승할 것 같은데요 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아, 여기가 어떻습니까? 시작인 것 같습니까? 끝일 것 같습니까, 여러분? 예, 딱 보시면 보이시죠? 예, 이제 시작이다라는 거. 코스피가 만약에 간다면 이제 시작이다. 그 삼성전자도 예, 이제 시작이다. 여기서 힌트를 찾아야 됩니다. 자, 그리고 코스피 주봉입니다, 여러분. 코스피 주봉을 쭉 보시면 어떻습니까? 코스피 주봉 십일선이 이 파란색 모습입니다. 예, 파란색, 남색이죠. 남색, 남색, 파란색 모습인데 계속 흘러내리죠. 흘러내리면서 어떻습니까? 삼성전자 주봉, 아, 그 코스피 주봉이 요 십일선, 주봉 십일선에 맞고 내려오고 맞고 내려오고 맞고 내려오고 뚫, 뚫지를 못하다가 이, 이천팔백이십이 포인트의 저점을 찍고 어떻습니까, 여러분? 예, 십일선을 이제야 돌파를 하죠. 참 이게 차트가 이게 참 재밌는 게, 여러분, 이게 십일선을 못 뚫다가 십일선을 돌파하죠. 돌파하는데 밑에서 올라오는 육십일선을 이게 저항선이 돼서 육십일선에 딱 주봉입니다. 육십일선 딱 저항받는 모습이죠. 이게 참 참 이게 차트가 이렇게 맞아 떨어진다는 게 참 신기해요. 어떻게 보면. 어쨌든 여러분들 코스피 지금 이제 돌린다. 이 주봉을 보면 이제 돌린다. 이제 십일선 위에 올라타는 모습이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봉입니다. 요 주봉 장면을 좀 기억을 해주세요. 제가 삼성전자하고 다른 거 보여드리면서 같이 한번 비교를 해 드릴게요. 자, 보시면 자, 이제 삼성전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 오늘 어, 천삼백 원 빠진, 예, 칠만 육천구백 원. 저는 한 칠만 백 원만 더 쓰지. 딱 칠만 칠천 원 정도 하면은 뭐 얼마 좋습니까? 칠도 두 개 들어가고 어째 뭐 칠만 육천구백 원 일 점 육육 퍼센트 빠졌죠. 천삼백 원 빠졌는데 오일선을 살짝 깼지만 제가 생각할 때는 뭐 크게 신경 쓸 건 아니다. 밑에서 지금 골든 크로스가 나고 있죠. 지금 십일선 올라오는 모습입니다. 오일선 살짝 깼지만 제가 생각할 때는 십일선 깨고 그렇게 내려가는 건 아니고, 제가 여러분 진짜 제 이야기한 거 정말 기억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제가 칠만 팔천 원 찍고 뭐 이렇게 이틀 전, 삼 일 전부터 계속 이야기 말씀드린 게 있어요. 어, 이게 옆으로 기간 조정, 예, 십일선이나 이십일선이 일봉으로 어, 지금 가까이 부딪힐 정도까지의 기간 조정이 있었으면 좋겠다. 기간 조정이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급격한 가격 조정은 없을 것 같다 말씀을 드렸는데 아니나 다를까 지금 옆으로 횡보하면서 기간 조정으로 가는 모습. 다음 주도 제가 생각할 때는, 근데 이게 여러분 제가 맞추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예측의 영역인데, 아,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그런 그림이 좋을 것 같다, 뭐 그렇게 될 것 같다, 이것보다 그런 그림이 좋을 것 같다. 근데 지금 현재 모습은 옆으로 가는 기간 조정이 조금 더 길어질 것 같은, 예, 어쨌든 제가 예측했는데 오늘까지는 예측한 대로 좀 맞아가는 모습입니다. 자, 삼성전자. 자, 삼성전자 주봉입니다, 여러분. 삼성전자 주봉 보시면 이것도 참 신기한 게 위에 윗꼬리 달고 어떻습니까, 여러분? 육십일선. 제가 아까 코스피도 이 주봉 육십일선에 딱 걸린다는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좀 자세하게 봐달라고. 자, 삼성전자도 보면 주봉 육십일선에 딱 걸리면서 위에 윗꼬리 달면서 더 이상 돌파 못하는, 왜냐하면 여기서 어떻습니까? 많은 분들이 매물대에 여기 있거든요. 이게 하나 어떻게 보면은 평균 매수가, 매도가 이게 겹쳐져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여기서 조금 이제 왔다 갔다 등락을 한 건데, 어쨌든 간에 예, 요 부분은 어떻게 된다? 예, 그거에 대한 답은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주봉 보시면 어떻습니까? 삼성전자는 어떻습니까? 이 육십일선에 걸린 모습이지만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육십일선 돌파하는 모습이죠. 그게 저번 주에 돌파하고 이번 주도 돌파하는 모습이다. 자, 제가 말씀드렸죠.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형님이라고. 먼저 따라가는 거 우리가 따라갑니다. 제가 그 말씀도 기억하실 거예요. 삼성전자는 계속 옆으로 누워있고 에스케이 하이닉스 먼저 막 날아갈 때 다들 진짜 뭐 진짜 지붕 쳐다보듯이 쳐다보고 있었잖아요. 에스케이 하이닉스. 그 제가 그때 계속 말씀드렸어요. 우리도 따라간다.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이번에는 형님이다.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가면 같이 갈 수밖에 없다. 제가 수년간, 예, 수년간 에스케이 하이닉스, 그 다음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마이크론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결국에는 같이 갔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자, 결국에는 같이 갑니다. 자, 육십일선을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이렇게 뚫었죠. 예, 삼성전자도 시간의 문제지. 예, 다음 주가 될지 아니면 다음 주 쉬어가면 다다음 주가 될지 결국에는 삼성전자도 주봉 육십일선 에스케이 하이닉스 따라서 뚫는다. 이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어, 삼성전자 우선주 같은 경우에는 예, 일단 뭐 주봉으로 바로 가죠. 삼성전자 우선주는 오늘 보합이었어요. 어제 같은 경우에 어, 삼성전자 본주는 올랐는데 안 올랐죠. 그러니까 제가 또 말씀드렸어요. 아, 그냥 같이 간다. 같이 신경 쓰지 마라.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자, 오늘 본주가 빠지니까 우선주는 또 그냥 보합이에요. 보합인데 여러분 보시면 우선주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더 세죠. 예, 우선주는 주봉으로, 예, 주봉 육십일선은 지금 돌파하는 모습이에요. 오늘 일단 올라섰죠. 예, 올라섰습니다. 주봉으로는. 그래서 삼성전자 우선주는 어쨌든 본주보단 강하다. 자, 지금 이 봉으로 치면 이제 주봉으로 치면 우선주는 저항선이 없어요. 이제 이거 돌파를 했기 때문에 이제, 이제 조금 더 올라가면 다 주봉으로 이제 정배열될 확률이 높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선주도 예, 저항받다가 지금은 다 돌파하는 모습이죠. 예, 다음 주, 다다음 주가 기대가 되는 겁니다. 자, 자, 이제 카카오를, 음, 어쨌든 카카오를 좀 해달라는 분들이 좀 있으시기 때문에 또 저희 삼성전자 가지고 계신 분들 중에서도 카카오를 많이 가지고 계시고, 카카오는 여러분 월봉을 보셔야 돼요. 자, 카카오 월봉 보시면 과거에 엄청난 상승이 있었죠. 상승이 있고 지금 보시면 어떻습니까? 예, 이게 카카오가 월봉 오일선, 그 다음에 월봉 십일선 어떻습니까? 지금 데드 크로스가 나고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월봉으로 오일선이 밑으로 십일선을 깨고 내려오고 있죠. 예, 내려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카카오 월봉 기준으로 보시면 어떻습니까? 예, 음, 지금 오일선하고 십일선 밑에 있죠. 자, 카카오가 올라갈 때, 상승할 때 여러분 이게 차트가 정말 월, 카카오는 월봉을 보셔야 되는 게 너무 신기한 게 월봉 지지받으면서 월봉 오일선 지지받으면서 꾸준하게 상승한 모습 보이십니까 여러분? 예, 꾸준하게 상승을 하다가 예, 월봉을 오일선 깨니까 그 다음에 이제 옆으로 지금 쭉 횡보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게 어, 월봉을 오일선이 지금 데드 크로스가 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생각할 때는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많이 필요하다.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혹시 가지고 계시, 그렇다고 해서 저 팔아라 이거 아닙니다. 지금 만약에 이 종목이 어, 뭐 만약에 저 밑으로 뚫고 내려갈 것 같았으면 벌써 또 밑으로 또 한번 장대 음봉이 났었어야 돼서 최소한 이십일선, 이십일선까지는. 근데 지금 이십일 밑에서 올라오는 노란색 이십일선을 기다리는 모습이죠. 예, 이십일선이 어느 정도 올라오고 아마 서로 이제 뽀뽀하게 되면 다시 한번 불기둥 또 날 수도 있다. 카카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과거에 많이 해줬기 때문에 시간, 에너지 비축 시간이 좀 많이 필요하다. 그렇게 보시면 정확합니다, 여러분. 자, 삼성전자 오늘 수급인데 기관은 신경 안 쓰셔도 돼요. 기관은 영혼이 없, 영, 영혼이 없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기관 수급은 잊어버려라, 여러분. 잊어버려라. 자, 외국인 수급 오늘 약간 뭐 칠십사만 주, 그 많은, 어, 적은 금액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뭐 슬퍼하거나 노여할 그런 금액은 아니다. 오늘 이렇게 좀 밀리니까 개인 투자자들 이제, 이제 또 매수세 들어오죠. 예, 수급이 밀리면은 들어오고 오르면은 빠지고 이런 수급으로 간다는 거. 이렇게 이런 조정, 옆으로의 기간 조정, 살 사람 살고 팔 사람 팔고 그런 게 기간, 기간 조정이 좀 필요한 모습이다. 자, 오늘, 어, 삼성전자 우선주 어떻습니까, 여러분? 예, 외국인들. 자, 우선주 지속적으로 사고 있죠. 이게 방향인 거예요. 삼성전자에 대한 방향. 그래서 뭐 기간은 잊어버리라고 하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어제 육십만 주 팔고 막 이런 게 어떻습니까? 지수에 그렇게 영향을 지속적으로 미치지 못하죠. 오늘 삼성전자 또 우선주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제자리고, 그래서 우선주 같은 경우는 계속 외국인들이 꾸준하게 매수하고 있다. 뭐냐? 예, 배당이죠. 이렇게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어쨌든 다음 주, 다다음 주도 저는 그렇게 나쁜 모습이 아닐 거라는 거에 한 표를 던지면서 이번 한 주 고생하셨고요. 편안하게 두 다리 뻗고 계시면 됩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